안녕하세요. 책방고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화의 기술에 관한 글을 담았습니다. 직장 선배가 아끼는 후배에게만 술자리에서 살짝 들려주는 인생의 노하우 같은 글입니다. 당신을 강하고 돋보이게 하는 대화의 기술. 강인하게 행동할수록 남에게 존경을 받는다. 당신의 능력을 작게 하는 두려움은 당신 스스로가 만든 환상이다. 용기는 항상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니며 당신이 도전받았을 때 스스로 선택해야 하는 성질의 것이다. 남의 양해를 구하는 것 같은 말이나 행동은 하지 마라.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반품해도 괜찮을까요? 이런 말 대신에 뭐뭐에 관해서 말해 주십시오. 만족스럽지 않아 반품하러 왔습니다. 등의 말을 하라. 이야기를 할 때 눈을 아래로 내리깔거나 외면하는 것은 자신이 없으므로 상대방에게 자신을 맡기겠다는 신호이다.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보고 이야기하면 당신의 강한 의사가 전달될 것이다. 태도나 동작은 자신감과 강인함을 전달해준다. 상대를 마주할 때 곧은 자세를 취하고 앉을 때에도 어깨를 구부리지 말며 얼굴에 손을 대지 말고 당당하게 말하라. 자기 자신의 생각에 확신을 갖는다면 얼굴이 창백해지거나 붉어지는 따위는 극복할 수 있다. 이야기할 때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하라. 대화할 때 아, 에, 저 등과 같은 말은 사용하지 말고 자신의 의사를 솔직하고 자연스럽게 논리적으로 나타내라. 이러한 나쁜 습관은 대화를 갑갑하게 만든다. 자신이 없어 보이고 말할 내용을 준비하지 못한 모습으로 비춰지기 때문이다. 돈, 물건 등을 빌려주고 싶지 않을 때에는 단호하고 분명하게 거절하라. 거절하기 곤란하여 우물쭈물하게 되면 결국 빌려주게 된다. 승낙하면 후회하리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친구에게 미움받을까 두려워한다면 당신은 나중에도 계속 그 친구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게 된다. 내키지 않으면 단호하게 거절하라. 참된 친구라면 당신이 선택한 입장을 존중해 줄 것이다. 노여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표출하는 방법을 배워라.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 분노를 느낀다면 적당히 그 분노를 표시하라. 화를 꾹꾹 참는다는 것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 자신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을 대할 때는 침착하고 냉정한 태도를 취하라. 두려워하거나 당황하는 듯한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에게 약점을 잡히면 뜻밖의 패배를 당한다. 당신의 감정이 상대방에 의해 조정되지 않도록 훈련하면 자기 자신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될 때 상대방과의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 일을 해낼 수 있을지 모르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런 말은 삼가라. 상대방에게 자신감을 보여주어라. 상대방이 강한 사람에게 약한 비굴한 사람이라면 당신의 자신감에 거부 반응을 나타낼 수 있다. 그러나 대부분 당신의 자신감이 회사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따져라. 귀찮게 따질 게 없다는 생각 따위는 버려라. 만약 어떤 사람에게 대금을 지불하고 어떤 일을 시킬 때 그 사람이 약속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강력한 조치를 취하라. 우리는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어느 정도는 따지지 않고 넘어간다. 오히려 따지는 사람을 지독한 사람이라고 한다. 당신이 따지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고 좋은 사람은 누구이겠는가? 당신이 그냥 어물쩍 넘어간다고 인격자로 존중하겠는가? 오히려 당신을 바보 취급한다. 자신의 권리를 따져 작은 것이라도 지키는 사람이 잘 산다. 책방손님들, 오늘은 인간관계를 하면서 피할 수 없는 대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가 아니고 대화법을 배워야 합니다. 대화를 잘하는 기술을 아홉 가지나 담았습니다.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대화의 기술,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실천해 볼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잘 자요. 책방고양이였습니다. 채널 책방고양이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